안녕하세요. 뜨개는 내 친구예요. 어제 수선화 수세미를 뜬 이후에 오늘 장미 수세미 또 찔레꽃 수세미까지 이어서 뜨고 있네요. 요거는 수선화 수세미고요. 그 다음에 요것이 장미 수세미. 이렇게 장미 수세미. 장미 수세미 뜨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떴네요. 장미 수세미가 이렇게 되고, 장미는 3단이 되기, 꽃이 3단이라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비슷한데 이렇게 2단 꽃을 뜬 후에, 장미랑 찔레꽃이랑 닮았는데 찔레꽃이 좀 더 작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2단 꽃은 구별하는 차원에서 찔레꽃이라고 이름을 줘봤어요. 요거는 2단인데 이 장미 3단이랑은 좀 안에부터 뜨는 게 조금 다르니까 요거는 동그란 부분, 호빵 부분을 생략하고 장미 부분만, 여기 찔레꽃 부분만 뜰게요. 원형 부분은 장미꽃 수세미, 그거 뒷부분은 그걸 보고 마무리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 찔레꽃만 찍어 볼게요. 이 찔레꽃 수세미 첫 단에는 일단 사슬코를 5코를 해주세요. 5코 떠서 링을 만들고 다시 사슬코를 또 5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이 링 안에 한길긴뜨기 한번, 이제 이 꽃잎을 8개 뜨기 위해서 요걸 똑같은 걸 8번 반복해 줄 거예요. 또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한번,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한번, 이 링 속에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막 털이 많아서 잘 안 보이는데 링 속에 계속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8번 반복해 주세요. 또 사슬 두 코 링 속에 한길긴뜨기, 또 사슬 두 코 링 속에 한길긴뜨기, 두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면 여덟 번째는 사슬만 하고 여기 그냥 붙이는 거예요. 기둥코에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한 번을 더 뜬 다음에 실을 끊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꽃을 저는 하얀 거로 뜰 건데 원하는 거 하시면 돼요. 꽃은 또 실을 일단 감아서 이렇게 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8칸 만들었죠. 어느 칸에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이 만들어 놓은 코를 빼오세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이렇게 빼서 실을 걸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코에 이제 이 칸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3개, 짧은뜨기 하나를 하면 꽃잎이 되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바로 그 칸에 짧은뜨기를 한 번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꽃잎이 하나 나왔는데 이렇게 똑같이 8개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8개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옆 칸으로 또 가면서 요 옆 칸 여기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3개, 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8칸을 똑같이 해주세요. 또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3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했어요. 똑같이 8개까지 이렇게 하세요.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8개까지 떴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바로 밑에 줄 한길긴뜨기 한 부분에다가 바로 그냥 이렇게 짧은뜨기를 뒤걸어뜨기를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사슬 3코를 뜨면서 다음 꽃을 뜨기 위해서 여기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다음 칸 여기 뒤에 여기 이 기둥 있죠. 이 기둥에 걸어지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기둥에 걸면서 짧은뜨기예요. 뒤에서 볼 때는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뜨고 다시 3코 해서 이 뒤에 이 부분 여기 걸면서 짧은뜨기예요. 이렇게 앞에서 봐도 이 코에 이 다리에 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다리에 이렇게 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또 3코 이렇게 한 바퀴 더 돌으세요. 이 다리에 걸고 짧은뜨기 사슬 3코, 또 다음 칸 다리에 걸고 사슬 3코, 이렇게 계속 짧은뜨기 하면서 사슬 3코를 뜨면서 한 바퀴 하나, 둘, 셋. 뒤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한 번 더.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것도 꼭 쉬어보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됐어요. 8개가 확인됐으면 이제 앞에서 꽃을 떠주는데, 첫 단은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3개, 짧은뜨기 하나고, 두 번째 꽃은 이파리가 조금 더 꽃잎이 커져요. 그래서 같은 방법인데 한길긴뜨기가 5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요 링에 요리 넘어가면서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5개, 5개, 짧은뜨기 1개. 이렇게 하면 이제 반복하면 찔레꽃은 끝이에요. 이게 장미꽃 3단 뜨기가 힘드시면 이렇게 해주셔도 이것도 예뻐요. 다음 칸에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8개, 아니죠, 한길긴뜨기 5개, 죄송해요. 한길긴뜨기 5개 하면서 8칸 가면 돼요. 5개 옆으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지금 2칸 떴는데 8칸을 마저 떠보세요. 네, 이제 여덟 번째 꽃이에요. 그러면 여기 끝에 짧은뜨기 해주고 뒤로 이렇게 뒤로 걸면서 빼뜨기 해서 마무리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 찔레꽃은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실 끊어주고 이제 다음에 호빵으로 넘어가면 되겠어요. 호빵은 여기서부터는 동영상 장미뜨기, 장미 호빵 수세미 뜨기를 봐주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장미꽃을 보면서 예쁘게 수세미 완성해 보세요. 감사합니다.